네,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직전 영상 아쉽게 틀려서 연승은 못했는데, 오늘은 꼭 맞춰보겠습니다. 오늘 솔직히 느낌이 좋아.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틀렸던 걸 리뷰 한번 해보자면 일단 뭐 주력 <laughs> 두 경기 둘 다 틀려버렸습니다. 일단 뭐 유타는 1점 차로 이겼어. 이게 솔직히 4쿼터에 클블이 너무 따라붙으면서 마인이 그냥 깨져버렸습니다. 근데 이제 제 예상대로 고베어가 혼자서 20리바운드 잡으면서 이렇게 좀 고군분투 해줬는데 득점이 조금 아쉽긴 했죠. 자, 그리고 이제 애틀이랑 샬럿 이 경기 제가 227점을 갔잖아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기준점 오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해외는 기준점이 220.5까지 하락을 했었습니다. 정말 기준점 잘 잡았던 경기인데, 근데 이 두 팀 다 오늘 야투가 그냥 너무 터져버렸어. 애틀 51.6%, 샬럿 53.5%, 3점슛 둘 다 45.9%. 이렇게 터져가지고 언더 나오기는 진짜 쉽지가 않죠. 자, 그리고 이제 뭐 주력 플러스 알파로 넣었던 우리 피오렌티나는 3대2로 잘 이겨줬죠. 자, 그리고 저 뭐야 부주력 3장 샀던 것도 이거 애틀 언더 이거 한 폴락인데, 브렌트포드는 이길 수 있어, 2대1로 이길 수 있었는데 리즈가 마지막 극장골 넣어버리는 바람에 무승부가 나온 거고, 그리고 휴스턴 뉴얼 이건 그냥 뭐 우리 우두 형이 찢어버렸죠. 예. 자, 그럼 이제 오늘의 포토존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주력 총 5장, 그리고 주력 플러스 알파로 2장 더 구매했습니다. 알파로 들어간 거는 제가 클퍼 마인승 같이 한번 넣어봤어요. 자, 다음 이제 그 부주력 한번 볼게요. 부주력도 이렇게 3장, 총 10장 이렇게 구매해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솔직히 좀 느낌이 좋아서 뒤에다가 0을 하나씩 좀 더 붙여보고 싶은 그런 날이었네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제가 준비한 프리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축으로 잡은 미네 마인승 갖고 왔습니다. 일단 지금 우리 애틀은 지금 이제 back-to-back이죠. 그 back-to-back 애틀이 좀 에너지 레벨에서 많이 밀릴 것 같고요. 지금 애틀이 원정 성적이 4승 8패로 좀 많이 부진하다는 점을 좀 이렇게 주목했습니다. 자, 반면에 우리 미네를 보면은 미네는 지금 현재 홈에서 5연승 중입니다. 경기력도 진짜 상당히 좋았어요. 지금 뭐 그 원정에서 이제 2연패를 하고 왔는데 2연패에서 오늘 애틀한테, 내일 이제 애틀한테 진다면은 그 다음 일정이 우리 유타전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 경기 지면은 4연패까지도 좀 각오를 해야 되는 좀 그런 굉장히 좀 중요한 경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타운스 선수는 아프더라도 휠체어를 끌고서라도 나와야 되는, 나는 휠체어 타고 경기할 테니까 나한테 공만 줘라, 난 슛만 쏘겠다, 뭐 이렇게 해서라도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거기다 지금 애틀은 우리 보그다노비치가 지금 계속 빠져 있잖아. 근데 이제 이 보그다노비치가 없으니까 오늘 샬럿전 어떻게 됐죠? 오늘 그냥 발렸죠. 보그다노비치가 지금 시즌 중에 4번을 결장을 했는데, 지금 1승 3패를 기록 중입니다. 그 중에 2번은 100득점 이하의 득점력을 보여줄 정도로 정말 그 대체 불가 자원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최악의 경우는 우리 타운스 선수가 이제 부상으로 빠진다는 건데, 근데 결장한다고 해도 저는 이 브루클린전에서 보여줬던 그 경기력을 좀 생각을 한다면은 솔직히 좀 해볼만 할 것 같거든요. 일단 저는 타운스의 이렇게 출전 여부를 굉장히 좀 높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축으로 가지고 왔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주력으로 또 가지고 우리 세난 프렌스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지금 세난의 지금 현재 강점은 주전, 백업, 뭐 선수 우전도 없이 지금 뭐 득점이 고루고루 나오고 있습니다. 뭐 팀 케미가 맞기 시작했다, 뭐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피닉스는 우리 부커 선수 있을 때도 이렇게 막 좀 마엔승은 좀 간당간당하게 해줬는데, 지금 부커가 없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내일 우리 피닉스가 이기더라도 좀 똥줄 승리지 않을까 해서 세난 프렌. 자, 그리고 이제 주력 플러스 알파로 가지고 왔던 우리 클리퍼스 마엔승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포틀은 지금 릴라드랑 시몬스가 지금 아웃이에요. 예, 그러면서 지금 이제 포인트 가드가 아예 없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볼의 흐름이 완전히 죽어버린 우리 포틀랜드예요. 예, 보스턴전이랑 샌안토니오전에서 이렇게 2연속 홈에서 garbage를 당했는데, 그 garbage 당한 거는 분명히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클리퍼스 핸디가 1.5인데 이거 뭐 일반승이랑 다를 게 없잖아. 배당 메리트 챙겨서 마엔승 같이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부주력에 가지고 온 거, 필라승을 가지고 왔는데, 일단 엠비드 선수, 컨디션만 좀 좋았어도, 이건 그냥 당 마엔승을 찍었을 텐데, 일단 뭐 승패 자체는 그렇게 어렵게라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우리 플럼리 선수가 부상인 샬롯이 우리 엠비드를 막기는 좀 많이 어렵다고 봤어요. 그래서 필라승. 자, 그 다음에 이제 디트 마엔승 또 가지고 왔는데, 자, 오클은 지금 현재 팀의 에이스인 우리 길저스가 부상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주전 라인업에서 지금 20득점 이상을 올려주시는 선수가 없습니다. 예, 반대로 우리 디트는 지금 현재 8연패를 당하면서 에이스 우리 그랜트의 컨디션은 계속해서 상승세를 타고 있고, 최근 3경기 중에 2경기를 지금 30득점 이상을 기록을 했어요. 일단 랄 원정과 피닉스 원정에서 기록한 거기 때문에 좀 상당히 좀 의미 있다고 봤습니다. 예, 그래서 디트 마엔승 골라봤습니다. 자, 축구도 제가 지금 이제 좀 준비하고 있었는데, 정리되는 대로 제가 분석방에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예, 여러분들 모두 갓바이!